할렐루야. 아침 일곱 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서주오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자, 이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일할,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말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들이 사람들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권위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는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을 때에 예루살렘 성전을 거니는데 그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서 묻기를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하느냐, 권위에 대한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십칠 절에 성전을 거닐었다라고 하는 말은 성전에 가보면 이방인들이 걷는데 일반인들이, 일반 백성이 걷는 곳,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걷는 곳이 다 구별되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질서와 규칙을 무시하고 자유롭게 성전을 거닐었다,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 십오 절 말씀 보면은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가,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엎으셨는데 오늘은 자유롭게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을 본 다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 여기서는 성전의 실세입니다. 성전에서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유롭게 성전에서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고 말하기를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하고 그것을 누가 주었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권위다 그러면 첫 번째 힘을 나타내죠. 권능, 두나미스라 그래서 여기서 다이너마이트가 나온 거죠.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적인 힘을 가진 것, 그게 바로 권위요 권능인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과 이 대제사장과의 얘기에서 여기서 권위는 엑수시아, 이건 수직적인 관계에서 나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사람이 낮은 자에게 명령을 하고 무엇인가를 줄 때 사용하는 엑수시아라고 하는 말로 권위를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성전 실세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러한 단어를 사용했을까? 그 당시 성전 안에는 많은 장사꾼들이 있었습니다. 돈 바꾸는 사람, 또 재물을 파는 사람. 돈 바꿀 땐 환율로 인하여서 많은 이익을 얻고, 재물로는 시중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염소, 비둘기, 소들을 팔기 때문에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서기관과 제사장들의 친척들이 주로 이러한 장사를 하기 시작했고, 그들이 처음에는 성전 밖에서 장사했지만 제사장의 그 권위를 이용해서 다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이러한 장사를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 말하기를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그럼 나도 한마디 하자 그런 뜻이죠. 어, 그리하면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하는지 알려주겠다. 삼십 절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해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제 그들이 서로 의논하되 하늘로부터다 그러면 왜 믿지 않았느냐. 그럼 사람으로부터다 그러면 백성들이 다 선지자인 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을 두려워서 무슨 대답을 할지 모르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나도 너희에게 이르지 않겠다 하면서 답을 하지 않고 떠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여기서 본문에 와서는 좀 더 명확하지 않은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에게부터냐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 베푸는 마태복음 삼 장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성경 옆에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고요. 삼 장 육 절을 여러분 찾아보시면 어, 마태복음 삼 장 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육 절 말씀. 어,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에서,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풉니다. 요한이 그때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르되 칠 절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면서 구 절에 말하기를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것이 바로 요한의 세례를 줄 때 있었던 어, 사건입니다. 아, 그때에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이 아, 이 제사장과 사두개인들 이 모든 사람들은 자기네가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인 걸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 성전의 모든 권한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어, 근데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너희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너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들 수가 있다. 너희가 특별한 족속이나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그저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인일 뿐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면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무슨 말씀을 하느냐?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독사의 자식이다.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는 꼴을 보고 짓을 보니까 하나님께 속한 뿌리가 아니다. 아브라함에게 속한 뿌리가 아니라 독사에게서 나온 뿌리다. 그러니까 마귀나 사탄이 하는 일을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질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했지만 근데 그 혈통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런 권한이 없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그들에게 권한이 생겨서 친척들에게 많은 특혜를 주면서 성전에서 주인 행사를 하고 있지만 진짜 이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권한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의 권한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온다. 모든 권한은 홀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성전에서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꾼인데 그것을 안 하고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너희는 이제 독사의 자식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우리 교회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이 교회를 세우는데 많은 헌금을 한 사람이나 늘 설교를 전하는 주의 종이라고 하는 목사이거나 또한 높은 뭐 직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나 이러한 사람들에게서는 권위가 하나님의 권위를 주신 일이 없다. 하나님은 홀로 권위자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고, 어, 저 같은 목사나 그 다음에 우리 직분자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주님의 종으로 섬기는 자요, 일하는 일꾼에 불과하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을 빙자해서 교회에서 큰 소리치거나 그 다음에 자신의 위신을 내세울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서 권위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이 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그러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사도들이 아마 별명을 지어준 것 같아요. 그 별명이 바나바입니다. 근데 번역하면 권위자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바로 권위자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권위자라고 하는 것은 높은 위치에서 아랫사람에게 세도를 부리고 그 다음에 뭐 명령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여기서 권위라고 하는 것은 권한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격려하는 사람이고 위, 위로하는 사람으로 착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너무 격려도 잘하고 위로도 잘하고 착한 사람이니까 사도들이 바나바라고 하는 이름을 새로 지어준 것입니다. 그게 바로 권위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의 진짜 권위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격려 잘하는 사람, 위로 잘하는 사람, 그 다음에 착한 사람. 그게 바로 바나바요, 권위자요, 하나님의 종의 길이다. 교회에서 정말 어, 권위 있는 사람의 바른 모습이 바로 바나바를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주인 행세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너희에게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니다. 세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겸손한 모양으로 섬기는 자로 이 땅에 왔다고 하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가장 크게 높이 세워서 모든 권세들로 그, 그에게 무릎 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권위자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바라고 그 길을 따라서 섬기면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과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말씀 전하는 종부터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주는 모든 권세의 허울에 옷을 다 벗어던지고 주님처럼 섬기는 자의 자세를 갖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부족한 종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어, 직분자들이 어, 먼저 섬겨야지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하는 도리를 깨달으며 우리 명성교회에서 항상 섬기는 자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은혜 받은 줄로 믿고 내일 이 시간 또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